오늘도 주의 손길 가운데 또 주의 품 가운데 깊이 안기시는 귀한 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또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음이 기쁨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전도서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있고요. 특별히 지혜의 언어들이라는 책을 또 참고 삼아서 또 그 책의 흐름과 또 맥락을 기반으로 또 보다 더 우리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말씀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오늘 우리 함께 높여 읽은 성경의 말씀 구절은 조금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이 말씀을 어떻게 소화해내야 할까? 지혜가 없는 저로서는 또 표현상 또 인생의 연수가 짧은 제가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 은혜를 나눠야 하는 이 흐름 가운데서 오늘 말씀 또한 또 쉽지 않은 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붙잡는 심정으로 주 앞에 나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표현하고 있는 코엘렛, 지혜자는 오늘 부분에서 지혜와 미련, 또 빛과 어둠, 지식과 무지를 비교하다가 결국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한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 결론은 지혜자가 미련자보다 뛰어난 것이 있지만 결국에는 둘 다 똑같이 죽는다. 네, 이것이 결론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laughs> 이러한 질문이 들기도 하는 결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코엘렛은 철저히 현실적이고 또 냉혹하고 냉정하게 말하는 것 같이 여겨졌습니다. 적어도 저에게 그랬습니다. 아무리 지혜롭고 탁월하게 살아도 또 어쩌면 한편으로 아무리 우둔하게 살아도 마지막에는 죽음이라는 벽 앞에 결국에는 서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그러한 결말을 우리가 미리 알아챘다고 했을 때 그러면 도대체 뭡니까? 전도서 앞서서 표현했던 정말 그래서 헛된 것입니까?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시간들이 우리의 생명이 헛된 것입니까? 라는 또 질문에 봉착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국면인 것 같습니다. 지혜는 우리에게 분명히 유익합니다. 또 길을 밝히고 인생을 풍성하게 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 지혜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에게 주어지는 또 우리에게 당면할 수밖에 없는 한 가지의 사실인 것이죠. 이것이 오늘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고 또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코헬렛의 깊은 탄식입니다. 당대에 또 하나님 앞에서 또 그들과 동시대를 살았던 그 시대의 사람들 앞에서 지혜자로서 하나님 말씀들을 드러내고 풀이했던 이 코헬렛의 깊은 탄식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죽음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서 또 이야기하는 것조차 꺼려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죽음을 직면하지 않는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지혜의 삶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또 한편으로 표현하기도 하는 오늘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억지로라도 이 죽음, 그 죽음의 자리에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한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죽음이라는 그 한계 앞에서, 죽음이라는 그 분명히 우리에게 다가오고 또 반드시 서야 하는 그 한계 앞에서 당신은 무엇을 붙잡고 사는가? 라고 하는 질문일 것입니다. 코헬렛은 그래서 지혜와 미련을 비교합니다. 먼저 12절부터 또 이어지는 또 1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빛이 어둠보다 나은 것 같이 지혜가 미련보다 더 낫다라고 우선 고민하는 그의 고민들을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눈을 뜨고 길을 가듯이 또 담대하게 넉넉하게 길을 걸어갈 그 힘을 얻게 됩니다. 지혜는 우리의 삶을 밝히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그래도 어느 정도 분명히 또 찾아서 그 길을 나아가게 하는 그 힘을 가지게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지혜를 붙잡고 붙잡는 순간에 넘어지지 않고 또 헛된 길을 피해서 또 이른바 그래도 조금 더 옳은 길, 조금 더 바람직한 길을 찾아갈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코헬렛의 처음에 시작의 선언 뒤에 조금은 충격적인 선언이 다시 이어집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에게 똑같이 닥치는 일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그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앞서 한 단어의 표현으로 말씀드렸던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나 미련한 자나 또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학식 있는 자나 또 배운 것이 없어서 소위 가방끈이 짧아서 무식한 자나 무지한 자나 모두 죽음을 맞이하고 그 죽음을 피할 길이 없음을 어쩌면 그 깊은 고민과 또 연구 속에서 또 익숙하지만 또 새롭게 발견하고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죽음 앞에서 모든 차이는 무너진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다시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코엘렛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전하는 냉혹한 통찰이기도 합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평등합니다. 죽음 앞에서는 왕과 거지를 구분할 길이 없습니다. 죽음은 박사나 또 무식한 자를 차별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임하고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코엘렛은 다시 한번 탄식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미련한 자, 또 어리석은 자가 겪는 일을 나도 겪을 텐데 내게 지혜가 있다고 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을까? 이 마음으로 접어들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깊은 절망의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 어쩌면 우리의 평생을 수고해도 그렇게 발버둥 쳐도 결국 미련한 자와 같은 운명을 맞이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우리도 봉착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삶이 기억조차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혜자든 미련한 자든 다 잊혀지는데 후일에는 모두 다 잊혀버린 지 오래된 것처럼 그에게 다가올 것이다. 다시 표현하면 언제 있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 그 어떤 것처럼 사람들의 기억에서 영원히 사라져 버린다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세상에 무엇인가 흔적을 남기고 가겠다. 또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겠다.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우리에게 또 어렴풋이 기억되는 소위 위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 조금은 사람의 그 삶의 생애 동안에도 위대하다고 여겨지는 그 일들을 조금이나마 그 삶으로 이룩했던 그 위인들, 그 이름 있는 유명자들을 동경하고 또 우리도 어쩌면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삶을 살아내기를 또 기대하고 또 극단적으로는 그런 삶을 종용하기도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에 또 놓이게 되기도 하죠. 그러나 코헬렛은 말합니다. 기억도 사라진다. 시간이 지나면 이름도 업적도 잊혀진다. 죽음은 그 기억마저 지워버린다. 어쩌면 우리에게 조금 남아있는 그 어렴풋한 위인들의 이름들도 우리의 생애를 다한 후에 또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다면 이 전도자의 코헬렛의 표현처럼 지금은 기억될지 몰라도 또 언젠가는 잊혀질지 모르는 그러한 이름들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한때 위대한 업적을 남겼던 사람들, 세상을 뒤흔들었던 사람들, 또 화려하게 이름을 날렸던 인물들이 몇 세대가 지나면, 또 우리의 시절이 지나면 그 역사 속에 분명히 기록됐던 사람의 이름이라고 할지라도 또 그 기억 속에서 희미하게 잊혀지는 순간들을 마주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삶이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기억하는 자가 없어질 것이 또한 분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코헬렛은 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그러니까 인생살이에 얽힌 일들이 내게 괴로움이다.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될 뿐이다. 이 고백은 우리에게도 어쩌면 한편으로는 아, 그럴 수 있지, 그러한 고백일 수 있지 익숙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두려운 고백입니다. 사는 게 싫다, 또 인생이 의미 없다, 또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살아서 뭐해 라는 표현을 또 하기도 하지만 사실 그 표현을 직접적으로 당면할 때는 또 두려운 표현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지혜가 더 많아질수록 또 우리의 고통도 많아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혜자가 더 깊이 깨달을수록 죽음의 허물을 더 선명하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살아가는 것 자체가 괴로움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코헬렛의 정직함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삶의 허무와 또 죽음을 회피하지 않고 그는 직접 직면합니다. 고통스럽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또 사람에게 주어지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헬렛의 이 절망적인 고백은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지? 라고 하는 그 도저히 해답을 찾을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질문으로 내몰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우리에게는 그 불편함이 필요합니다. 죽음을 피하지 않고 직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에게 주어진 어쩌면 짧고 짧게 여겨지는 우리의 삶의 그 시간들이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진실을 품고 있고 또 우리가 어떤 것을 묵상해야 하는지 그 진실을 새롭게 보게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지혜로 붙잡는 것은 그래서 죽음은 모든 인간의 한계임을 다시 새롭게 발견하고 우리의 삶에 나의 살결에 새기게 되는 겁니다. 지혜도 재물도 또 명예도 권력도 그 죽음을 넘어서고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계속해서 기억하고 되뇌일 수밖에 없지요. 그렇게 되뇌이고 그것을 묵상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죽음은 인간의 모든 성취를 무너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죽음을 기억하는 것이 또 지혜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죽음이라는 한계에 비로소 직면하여 섰을 때, 그렇다면 나의 한계를 넘어서고 내 앞에 마주하는 그 죽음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도대체 무엇이 필요하단 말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그때에 비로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게 허락되어진 것, 또 내가 가진 것, 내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으로 내게 주어진 지혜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사실 그 자신만이 필요할 뿐 그 한계를 넘어서도록 돕고 인도하는 존재가 결코 필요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죽음이라는 우리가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 한계에 분명히 서는 순간 우리는 다시 그 한계를 넘어서게 하는 존재를 향한 갈망과 또 우리의 삶의 겸손의 고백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에 놓여지고 놓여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에 어쩌면 어느 시간 동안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는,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는 그 죽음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지혜의 출발점임을 생각하고 묵상하기 원합니다. 그것을 묵상할 때에 또한 죽음은 인간의 자만을 꺾는 역할로서, 그 요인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살면 내가 무엇인가 이룰 수 있다. 내가 세상에 남긴 것이 나를 증명할 것이다. 그러나 죽음은 우리의 자만을 무너뜨립니다. 죽음은 인간의 모든 교만을 꺾어버립니다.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이 표현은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노력도 하지 말고 또 그 어떤 것도 성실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라고 표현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단지 나의 힘으로, 나의 손만으로 내가 무언가를 내 삶으로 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나만이 나의 삶에 존재하는 그 교만과 자만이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죽음의 그 한계 앞에서 또 우리의 삶에 날로 다가오는 그 죽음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깊이 생각하고 고민할 때에 그 시간의 고민 속에서 그 죽음을 묵상하는 시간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찾게 만듭니다. 죽음을 직면한 코헬렛은 절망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절망 너머에 또 다른 길이 있음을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절망을 묵상하는 그 지혜와 함께 더불어서 그 죽음을 넘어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동시에 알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나라는 존재는 내 앞에 당면하는, 또 내 앞에 다가오는 그 죽음이 다가오는 현상밖에 확인하고 생각할 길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불어넣으시는 새로운 은혜는 그 절망적인 우리의 길 앞에 한계에 마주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의 그 마지막 순간을 넘어서서 그 한계를 넘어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시고 알리시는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알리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은 우리를 그래서 하나님께로 이끄는 길입니다. 죽음의 벽을 만날 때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의 맥락 속에서 순간순간 주어지는 우리가 부딪혀서 서버릴 수밖에 없는 그 한계에 부딪힐 때, 그리고 머지않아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죽음의 벽을 만날 때 우리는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을 갈망하게 되는, 그 은혜를 갈구하게 되는 하나님 앞에서는 존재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바뀌어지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단순히 어떠한 철학자처럼 또 어떠한 이상주의자들처럼 우리에게 그저 생명이 있다, 영원한 생명이 밑도 끝도 없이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했다라고 하는 그 결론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우리의 존재로서 또 하나님을 떠나서 왜곡된 시간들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존재를 어루만지시며 우리가 직접 그 한계에 부딪혀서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 앞에 또 우리를 만드신, 우리에게 주어진 한계를 넘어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갈 수 있는 지혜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헬렛은 죽음을 한계라는 그 지점에 집중해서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간들과 함께 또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서 우리는 새로운 길을 다시 한번 뚜렷하게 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죽음을 넘어서는 그 장면을 우리에게 명명백백하게 드러내 보이시고 직접 그 죽음을 넘어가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단순히 말로써 또 그냥 그런 것이 있어 라고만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죽음이 없으시고 또 죽음을 다루지 않으셔도 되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으셔도 마땅한 그 하나님께서, 전능자 하나님께서, 그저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직접 다가오셔서 그 죽음을 넘어서는 그 과정이 무엇인지, 그 죽음을 마주하고 직면해서 또한 그 죽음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을 넘어서서 그 생명의 길을 이어가시는 그 장면들을, 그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직접 드러내시고 보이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에 나타나셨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죽음을 묵상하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 놓여지고 다가오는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낙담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보는 빛 가운데 나아가는 지혜를 누리고 소망을 품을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다루셔서 우리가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의 길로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이끌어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다시 한번 붙잡고 또 묵상하기를 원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표현대로 죽음을 기억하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우리의 언제일지 예측할 수는 없지만 우리에게 각각 주어지는 그 삶의 시간들 속에서 분명하게 나를 향해 다가오는 죽음이 있다는 것을 묵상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죽음을 잊지 않는 우리의 삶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그때에 내가 죽음으로 마지막을 감당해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내가 생각하고 고민할 때에 그때부터 우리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의 방향성들을 재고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그렇다면 내가 나에게 주어지는 삶의 순간에 무엇을 향해 어떻게 나의 걸음을 걸어가야 할지를 오늘 또한 다시 한번 방향을 고민하고 재고하고 또 수정이 필요하다면 수정할 수 있는 기회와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그 죽음을 묵상하는 그 시작에 힘입어서 지혜자 코엘렛이 말하는 그 헛된 것, 허망한 것, 그 바람 잡는 것 같은 것에 목숨 거는 그 나의 손길을 붙잡던 것을 놓고 놓고 놓는 연습을 하는 그 걸음들을 힘있게 다시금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이나 권력이나 또 인기나 어떤 명성이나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 그 관계성들의 목숨 걸고 그것을 붙잡는 것이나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붙잡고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이 죽음 앞에서 결국에는 사라지고 으스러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의 시간에 다시 한번 묵상하고 염두에 둘 때에, 그러면 내가 다시 붙잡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조금 더 뚜렷하게 나의 삶으로 나의 손으로 붙잡아가는 시간이 우리에게 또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묵상 가운데에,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깊은 생각을 연습하고 고민하는 가운데에 영원한 것을 붙잡는 우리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분명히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오늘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표현처럼 죽음은 우리의 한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한계 속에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죽음 앞에서 다시 길을 여십니다. 죽음을 넘어서는 지혜로, 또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조금씩 조금씩 더 알아가게 하시는 그 영원한 생명의 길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더욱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죽음을 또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오늘의 시간에도 묵상하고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힌트로 내어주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죽음을 이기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에게 오늘의 삶에서도 여전히 또한 주어지는 그 소망을 누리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은혜가 한계에 부딪혀서 때로는 우리가 낭망하고 절망할지라도 다시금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소망이요, 우리에게 누려지는 생명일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이 밤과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한날 한날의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서 고민하며 한계에 부딪히기도 하고 또 그 한계에서 다시금 하나님을 찾아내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